VKTalk 톡톡톡 베트남 여행 꿀정보 공유입니다.
안녕하세요. 비게톡입니다. 우리는 삼상, 안장, 차오독을 방문한 기회가 있었는데 거기서 유명한 쯔엉 넛 소고기 식당을 소개받았어요. 식당 공간이 꽤 넓고 많은 현지인들이 찾아 먹는 곳인데요. 오늘 우리가 맘니라는 베트남 생선 소스에 담겨놓은 소고기를 시켰어요. 이 음식의 특별한 점은 소고기를 맘니 소스에 쭉 담겨서 구우는 것이더라고요. 우와, 소고기는 신선하고 부드럽고 촉촉해서 정말 맛있어요. 소고기를 식초로 찍어 먹는 요리도 시켰는데요. 특히 여기의 소고기는 되게 싱싱하고 고기가 익으며 각 살점이 맑아서 맛있게 잘 먹었어요. 그리고 이 식당은 다양한 종류의 소스도 제공했어요. 간단하게 평가하면 음식은 맛있고 가격도 저렴하네요. 그래서 차오독에 있는 미우바를 방문할 기회가 있으면 이 음식점을 한번 오세요.
베트남 여행 정보 궁금하다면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